오늘은 설날이니까 밥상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짠!
네.
지난번에 구찌 매종 행사 가서 엄마 구매한 거예요.
음.
아이고, 아이고, 뭐라.
어?
그래서 지금 뒤에서 누나가 떡국 끓이고 있어요. 짠! 포장이 부피가 커, 부피가.
오.
보시지? 프린팅이 엄청 멋있어요. 짠! 요렇게 생겼어요. 왕언니 펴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세우면 돼, 이렇게. 이렇게 세우면은 해결이 딱 되는 거야. 신기하죠?
오.
그리고 이렇게 걸면 돼.
오.
이렇게 걸면 돼.
오.
호랑이 멋있죠? 왕언니 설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번 시즌에 이거. 근데 이거 너무 귀엽죠? 쇼핑백 달려가지고. 크리스마스 트리에 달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선물처럼. 아니, 크리스마스에 맞춰가지고 펜디에서 막다운 한다 해서 언니 다녀왔잖아요. 그래서 왕언니 너무 마음에 든다 하니까 남편이 크리스마스인데 하나 사라고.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은 거예요? 요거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할까? 이쁘죠? 셔츠 모양이에요. 셔츠 모양의 어, 양털. 단추는 이렇게 되어 있고, 음. 아, 이게 떨어져 버렸네. 이 로고가 있는데 이걸 하나하나 다 이렇게 깎아가지고 조각을 맞춰서 재봉을 한 거예요. 이게 인레이 기법이래요. 요런 거는 펜디가 아니면 구매할 수가 없어요. 너무 예술이지 않아요? 그죠? 왕언니 설빔 잘 보이나요? 막다운해서 샀어요. 막 입기 너무 좋아요. 이렇게 겨울에 잠깐 잠깐 마트 갈 때, 어, 잠깐 잠깐 나갈 때 이렇게 덮어 입고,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레깅스 많이 입고 있잖아요, 요즘. 그죠? 레깅스 입고 이렇게 있다가 막 덮어 입으면 돼요. 그래서 이런 거의 양털 소재 양가죽은 거의 평생 입어요. 그죠? 안 떨어지니까. 왕언니 설빔입니다. 자, 이제 떡국 먹읍시다.
네. 왕언니 이거 지지 무슨 지지예요?
지지?
그 게임할 때 그 지지예요?
국게 말고 구찌. <laughs> 구찌 하잖아. 구찌, 구찌 밥상이 냈잖아.
구찌는 C 아니에요?
구찌.
<laughs>
구찌야, 지지야. 자, 음. 자, 이렇게 떡국 먹고 한 살 더 먹는 거예요.
네.
음, 우리 새해 인사하자. 새해 인사. 시작.
새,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엄마 깨끗하게 다 비웠어요. 음, 네.
네.
아들 상 치웁시다.
네. 자, 치워두고 이렇게 한번.
깨끗하게 닦으세요.
네.
네.
이렇게 들면.
오, 예쁜데?